이사야 47장. 처녀 딸바벨로니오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딸 갈때 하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구. 오 아름답다 일그름을 받지 못할 것임이라 맷돌을 가지고 가루를 갈고 노을을 벗으며 치마를 걷어 다리를 드러내고 강을 건너라 네 속살이 드러나고 네 부끄러운 것이 보일 것이라 내가 부부같이 사람을 아끼지 아니하리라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망군의 요호와 이스라엘의 구로간 이신이라 딸 갈대하여 잠잠히 앉으라 허감으로 들어가라 가 다시는 여러 왕국에 이어 주인이라 내 걸음을 받지 못하리라 자네 내가 내 백성에게 놓아야 내 기업을 욕되게 하여 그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거늘 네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늙은이에게 네 몽계를 심히 무겁게 메우며 말하기를 내가 영영히 이어 주인이들이라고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지도 아니하며 그들의 종말도 생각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사치하고 평안히 지내며 마음에 이르기를 나뿐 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도다. 나는 과부로 지내지도 아니하며 자녀를 잃어버리는 일도 없으리라는 자여. 너는 이제 들을지어다. 한 날에 갑자기 자녀를 잃으며 과부가 되는 이두 가지 일이 네게 임할 것이라. 네가 무수한 수출과 많은 주문을 빌지라도이 일이 온전히 네게 임하리라. 네가 네 약을... 네가 네 악을 의지하고 스스로 일기를 나를 보는 자가 없다니 네혜와네 지식인들을 유혹하였으니라 네 마음의 일기를 나뿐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다였으므로 재앙이 네게 임 말이라 그러나 네가 그 근원을 알지 못할 것이며 손해가 네게 네게 이르리라 그러나 이를 물리칠 능력이 없을 것이며 파멸의 화련이 네게 이 말이라 그러나 네가 알지 못할 것이니라 이제 너는 젊어서부터 힘쓰던 주문과 많은 주술을 가지고 맞서 보라 혹시 유익을 들수 있을는지 혹시 놀라게 할수 있을는지 네가 많은 계략으로 말미암아 피곤하게 되었도다 하늘을 살피는 자와 별을 보는 자와 초월의 초 하룻날에 예고하는 자들에게 일어난 네게 임할 그 일에서 너를 구원하여 너를 구원하게 하여 보라, 보라, 그들은 죽이 같아서 불에 탈이니그 불꽃을 세력에서 스스로 구원하지 못할 것이라 이 불은 덥게할수 불이 아니요 그 앞에 앉을 만한 불도 아니니라 네가 같이 힘쓰던 자들이 네게 이 같이 되리니 어려서부터 너와 함께 장사던 하 자들이 각기 제 길로 흩어지고 누를 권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